Z폴드7케이스 찾고 계시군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구매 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Z폴드7케이스 구매하실 때는 재질 선택하시고 S펜 수납이나 카드 수납 등 추가 기능 살펴보셔야 하며 무선 충전 막히지 않고 잘 되는지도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오 위는 서가 에어백 범퍼 휴대폰 케이스입니다. 저렴이 Z폴드7 케이스로 자주 갈아 끼우기 좋고 얇아서 무선 충전 잘 되며 간단하게 탈착 가능합니다. 보호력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 사 위는 모란카노 벨라벨루치 가죽 케이스입니다. 가죽 Z폴드7 케이스로 다양한 카드 수납 가능하고 내구성 상당히 우수한 편이며 지갑 겸용으로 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디자인 호불호는 갈립니다. 삼 위는 YUFH 무광 반투명 폰 케이스입니다. 가성비 우수한 Z폴드7 케이스로 지문 방지 잘 되어 있고 그립감 우수하며 흠집에 상당히 강하고 렌즈 보호력도 우수한 편입니다. 이 위는 폰케이노 갤럭시 풀커버 케이스입니다. 풀커버 Z폴드7 케이스로 보호력 상당히 우수하고 다양한 색상 선택 가능하며 힌지 보호도 잘 되어 있고 휴대폰 막 쓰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일 위는 아이푸룸 변색방지 맥세이프 케이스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Z폴드7 케이스로 다양한 맥세이프 기기와 호환 가능하며 변색 방지되어 있어서 오래 사용 가능하고 카메라 보호력도 우수한 편이라 일반적으로 쓰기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